이재명 대통령이 포스코이앤씨의 면허 취소 검토를 지시한 지 이틀 만에 DL건설 현장에서 근로자 사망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지난 팔 일 오후 세 시쯤 경기도 의정부시 신곡동 DL건설 아파트 신축 공사 현장에서 오십 대 하청업체 근로자 A씨가 추락 방지용 그물망을 해체하던 중 육 층 높이에서 추락해 숨졌습니다. 이 대통령이 포스코이앤씨의 연이은 사망사고에 건설면허 취소까지 검토하라고 강력 경고한 직후 발생한 사고여서 건설업계 전반의 안전관리 체계에 대한 근본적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은 지난 육 일 브리핑에서 대통령이 연속적인 인명사고를 낸 포스코이앤씨에 대해 건설면허 취소, 공공입찰 금지 등 법률상 가능한 방안을 모두 찾아 보고하라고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업계는 이를 업계 퇴출 경고로 받아들이며 비상체제에 돌입했지만 불과 이틀 만에 DL건설 현장에서 다시 인명사고가 발생한 것입니다. DL건설은 DL이앤씨와 함께 DL그룹 계열사로 중대재해 처벌법 적용 대상인 대형 건설사 중 하나입니다. DL건설은 지난 사월 정부의 추락재해 예방 간담회 직후 위험공종 안전 실명제 도입을 발표하며 최고 안전 책임자가 중대재해 제로는 선택이 아닌 우리의 생존 과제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DL건설의 대대적인 안전 강화 선언 불과 사 개월 만에 인명사고가 발생한 셈입니다. DL그룹 전체적으로도 안전 문제는 고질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중대재해 처벌법 시행 이후 올해 사월까지 계열사 디엘이앤씨에서만 사망자 아홉 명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대우건설, 현대건설, 한국전력공사에 이어 롯데건설과 함께 공동 사 위에 해당합니다. 사고 현장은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오 층 규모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로 총 여섯 개 동 팔백십오 세대가 들어서는 이편한 세상 신곡 시그니처뷰 건설 현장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구월 준공 예정인 이 현장에서 A씨는 십팔 층에서 그물망을 철거하다 일부가 육 층에 걸린 것을 확인하고 이를 제거하려다 지지대가 무너지며 추락했습니다. 경찰 조사에 따르면 A씨는 안전모는 착용했지만 추락 방지 안전고리는 채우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한 건설업계 관계자는 그물망 해체 작업은 완공 단계에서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지만 해체 자체가 고위험 작업이라며 안전장치를 제거하는 순간부터 새로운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고용노동부 의정부 지청은 사고 즉시 근로감독관을 현장에 파견해 작업 중지 명령을 내리고 중대재해 처벌법 적용 여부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은 지난 구 일 브리핑에서 대통령이 모든 산업재해 사망사고를 최대한 빠르게 대통령에게 직보하라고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언론 보도 이후에나 사고 사실을 인지하는 경우가 많았던 문제점을 개선하겠다는 의지로 풀이됩니다. 전문가들은 건설업계의 구조적 변화 없이는 근본적 해결이 어렵다고 지적합니다. 다단계 하도급 구조에서 안전투자 여력이 부족한 영세업체가 위험 작업을 담당하는 현실, 공사비 절감 압박 속에서 안전관리가 후순위로 밀리는 관행, 숙련 인력 부족으로 인한 현장 전문성 저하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DL건설 사고는 강력한 정부 의지에도 불구하고 건설 현장 안전사고가 쉽게 근절되지 않는 구조적 한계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징벌적 접근법을 넘어 예방 중심의 종합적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